안녕하세요. 생활 컨텐츠만 주로 즐겨서 PVP는 진짜 약한 만두집 아들입니다. 솔라레의 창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서 많은 모험가 분들이 솔라레를 즐기고 계시죠. 저는 현재 천백 점 숙련된 병사에 있습니다. 많이 부족한 실력이지만 같은 팀 모험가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오늘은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천백 점까지는 어떻게든 올라온 이유, 그리고 PVP 입문자분들이 이 부분만큼은 조금 알고 PVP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절대로 솔라레에서 만난 모험가 분 때문에 빡쳐서 만든 영상은 아닙니다. 아마 조금만 PVP에 진심이신 분들은 이 영상의 내용이 정말 하찮다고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훈수 바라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남아야 한다. 솔라레 창은 삼 대 삼 경기입니다. 정말 잘하는 모험가가 아닌 이상 일 대 이도 버겁습니다. 한 명만 먼저 죽어도 이 대 삼이 되어서 승패가 갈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살아남는 게 곧 팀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바로 생존기를 알아야 합니다. PVP를 보다 보면 아무리 공격을 해도 피가 안 닳고 계속 도명만 다니는 사람들 보신 적 있죠? 그 분들이 그렇게 버티는 이유는 전방가드, 슈퍼아머, 무적을 잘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캐릭터가 어떤 스킬이 전방가드인지 어떤 게 슈퍼아머나 무적인지 알고 계신가요? 무적은 모든 공격 면역 상태입니다. 전방가드는 앞에서 오는 공격을 막지만 대신 가드 게이지가 영이 되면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슈퍼아머는 모든 방향에서 오는 씨씨를 막고 일부 데미지를 줄여줍니다. 이 세 가지를 상황에 맞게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생존의 핵심입니다. 스킬창을 열고 기술 분류를 클릭하면 각 스킬 중 무적, 슈퍼아머, 전방가드가 어떤 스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스킬들을 연속적으로 사용하여 살아남는 것입니다. 스킬들의 순서를 어떻게 연결하는지에 따라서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 적과 대치 상황이라면 전방가드를 유지하는 게 기본입니다. 이때 뒷방막이 있는 직업은 정말 편합니다. 뒤로 가는 키인 S키를 누르면 전방가드가 켜지는 기능이죠. 만약 뒷방막이 없는 직업이라면 슈퍼아머나 전방가드 스킬을 번갈아 쓰며 최대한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저요? 저는 그냥 아군 뒤에 숨어 있습니다.
난 유지가 안 되던데요. <laughs> 아니면 제가 들어갑니다. 물론 이거는 저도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자신이 있어서 들어가는 거지, PVP 입문자가 들어간다는 건 죽으러 간다는 뜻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팀원들과 잘 소통을 한 후 움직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이 정면에서 공격해온다면 전방가드 스킬로 막아주며 버티세요. 하지만 가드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슈퍼아머 스킬을 섞어주면서 게이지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문제는 상대가 초보가 아니라면 당연히 옆이나 뒤로 돌아서 공격하려 할 겁니다. 그럴 땐 빠르게 슈퍼아머나 무적 스킬을 써서 버티세요. 그 후 다시 적을 바라보며 전방가드로 자세를 잡고 버텨야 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며 가드 게이지와 쿨 타임을 계속 조절하는 게 핵심이에요. 물론 이게 무한으로 되진 않습니다. 지구력이 다 다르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지구력 관리를 하라고 하는데 솔직히 PVP 입문자가 지구력 관리하는 건 불가능해요. 이건 할 수가 없어. 나도 못해. <laughs> 그냥 할 수 있는 한 버티세요. 최대한 살아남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팀원이 처리해 줄 겁니다. 항상 팀원에게 감사 인사도 잊지 마시고요. 물론 여섯 명이 모두 그러고 있다면 어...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조금 더 PVP에 대해서 배운 모험가가 유리하겠지만 어찌됐든 버티세요. 그래도 버티다 보면 적의 씨씨기에 맞거나 피가 거의 없을 때가 있죠. 그럴 땐 V키 긴급 회피를 쓰세요. 긴급 회피는 사용 중 무적 상태이며 안전지대로 빠져나오는데 정말 좋습니다. 긴급 회피 상태로 안전한 지역으로 빠져서 다시 슈퍼아머, 전방가드, 무적기 등을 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피가 너무 없다면 근처에 나온 풀의 숨결을 먹어서 피를 회복하세요. 단, 아군이 먹으려 한다면 못하는 우리는 눈치껏 양보합시다. 잘하는 분이 먹어야 팀이 이깁니다. 요약하자면 내 캐릭터의 무적, 슈퍼아머, 전방가드, 긴급 회피를 알고 활용하라. 이게 제일 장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팀원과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마세요. 멀면 백업을 못 받습니다. 항상 팀 근처에서 같이 싸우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걸 알아도 쉽지 않습니다. 각성소서 전승 닌자 등의 경우에는 전방 상황에서 순식간에 뒤로 넘어가서 전방 가드를 무력화시킵니다. 이런 직업을 상대할 때는 가능한 슈퍼아머 스킬 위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언제 뒤로 올지 모르니까요.
자이언트, 워리어, 미스틱 같은 잡기 스킬이 있는 직업은 전방가드, 슈퍼아머 상관없이 잡아버립니다. 이런 직업을 상대할 때는 언제나 잡기를 주의해서 거리를 벌리고 싸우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예외 상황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건 맞아가면서 배우면 됩니다. 저도 아직 솔라레의 창을 돌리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은 팀원에게 모든 짐을 맡기고 혼자 살아남는 정말 좋지 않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작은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면서 조금씩 씨씨 스킬들도 배우고 상대 직업에 따라서 내가 어떤 스킬들을 위주로 사용해야 하는지 배우고 아군의 도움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우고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면서 나중에는 살아남기 위해 버티는 모험가가 아니라 팀원을 버스 태워주는 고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선은 살아남읍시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끝!